정부의 미숙한 대처를 비난했습니다. 기사는 일본은 그동안 높은 효율성, 빠른 반응속도, 빈틈없는 자세와 같은 이미지를 쌓아 올려왔지만 이번 태풍으로 가면이 완전히 벗겨진 일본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났다며 조롱했는데요. 15호 태풍의 피해를 직격으로 받았던 지바현은 아직까지도 많은 가구가 정전 복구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당초 도쿄전력은 9월 11일까지 완전히 복구하겠다 자신만만하게 공언했지만 고작 반나절 만에 재난 규모를 과소평가했다며 완전한 복구까지 앞으로 2주 정도 걸릴 거라 정정했는데요. 국내 여론은 도쿄전력의 성급한 발언보다 일본 정부의 대처를 더 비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본 정부는 태풍이 상륙하고 33시간이 지난 뒤에야 첫 번째 대책 회의를 열었고 개각을 다 마친 다음 날인 12일이 돼서야 관계 장관들이 지바현을 방문했는데요. 칸 장관은 복구 전망을 정확히 예상하지 못했다며 도쿄전력을 비난했지만 일본 정부 내에서조차 고작 자위대 몇 명 보내면서 강 건너 불구경한 건 오히려 정부다라는 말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칸 장관은 정부의 대응은 문제 없었다고 말하며 비난 여론을 더욱 거세게 만들었는데요. 그는 재난 발생 전부터 정부는 일치단결하여 경계체제를 확보했고 피해가 보고되는 그 시점부터 지원을 강화했다 주장했지만 지바현 주민들은 되려 도대체 뭘 지원하고 뭘 경계한 건지 말해달라며 울분을 토하는 상황입니다. 해당 뉴스에 대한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이주하고 싶지 않은 국가 2위다운 모습이다. 정부는 도대체 왜 존재하는 거냐? 정부는 문제 없었다. 오히려 지바현과 도쿄전력이 문제였지. 이 와중에 피해 지역 주민들을 비난하는 일본인들, 진심으로 이들과 같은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게 수치스럽다. 지방분권은 뭐하러 하고 있는 거냐? 정치가 썩으면 사람이 죽어나간다. 이번 태풍을 겪으면서 그 어디에도 정부는 보이질 않았어. 이거 불안해서 살겠냐? 태풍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온 마당에 차남 결혼식 피로연에 참석한 아베. 하긴 모르는 사람들 죽어나가는 것보다 네 가족 챙기는 게 우선이겠지. 지바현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도 문제다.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이 지바현일 뿐이지 뉴스에 보도되지 않은 다른 지역도 같이 살펴야 한다. 도대체 뭘 보고 정부 대응을 잘했다는 건지 모르겠네. 나만 모르겠는 거야? 외교 천재 아베가 문제 없다면 문제 없는 줄 알아라. 이 우매한 민중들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구만. 저런 변명은 범죄자들이 주로 하는 변명인 것 같은데 말이지. 새삼스럽지도 않지. 애초에 정부가 먼저 사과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나? 문제는 없었지만 아마 개각 시기를 태풍 피해 대책 마련 후로 미뤘으면 더 좋았겠지. 타이밍이 안 좋았다. 타이밍이 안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저런 발언이 나오는 게 문제다. 장관이라는 인간이 한 지역이 초토화됐는데 정부 대응에 문제가 없다고 말하는 게 정상인가? 언론은 하루 종일 한국 때리기에나 신경 쓰지 국내 문제는 관심도 없다. 니들은 한국 기자냐 일본 기자냐? 정부도 문제지만 지바현도 문제가 있다. 난 반대로 정부가 뭘 어떻게 해주는 게 정답이었는지 모르겠네. 정부가 어떻게 해줘도 태풍은 오게 되어 있고 지붕이 날아가거나 전봇대가 쓰러지는 건 막을 수 없다. 태풍도 재난이지만 정부 대응 수준도 재난 그 자체였다. 내각 구성을 미루더라도 현황 조사를 먼저 하는 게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로서 당연한 행동 아닌가? 그게 책임지는 자리의 의무 아니야? 역시 자민당은 전지전능하네. 현 하나가 개박살나도 정부 대응은 아무 문제 없다고 하니. 도쿄에 피해가 없어서 그런 거지. 아마 이번 태풍이 도쿄 방향이었으면 상황은 지금과 전혀 달랐을걸?
태풍 온지도 몰랐을 뻔했다. 죄다 한국 소식으로만 가득 차서. 쓰레기 같은 언론들은 전부 한국 뉴스만 틀어대니 국내 소식을 알 수가 있어야지. 아무것도 안 했으니 정부 대응에 문제가 있을 리가 없지. 역시 아베의 위험관리 수준은 완벽하다. 더 역겨운 건 지금까지 아무런 반성조차 없다는 것.
인해 한미일 간의 마찰을 빚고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일본은 한반도 침략과 강제징용, 위안부 등의 잔혹행위에 대해 한국에 사과를 하기는커녕 오히려 무역제재를 가했다고 비판했습니다. 가해자인 일본은 과거 식민지 지배로 아직도 고통을 받는 한국인의 상처에 소금으로 비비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며 이것이 바로 한국인이 그토록 분노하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무역 분쟁 중 일본의 대화와 협력할 의사를 내보였지만 일본은 아무런 반응도 없었으며 이는 과연 일본이 미국과 함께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보를 가져오기 위한 노력을 하는 진정한 동맹국인지 의심스럽다고 워싱턴 타임즈는 말했습니다. 한국인이 진짜 원하는 것은 독일이 나치로 인해 피해를 입은 국가들과 희생자들에게 했던 것처럼 일본이 진심으로 자신들이 행한 잔혹행위에 대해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본은 한국의 사과나 반성은커녕 이번 도쿄올림픽을 이용해 독도는 자신들의 영토라고 선전하고 있으며 침략과 제국주의 상징이자 혐한 시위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전범기는 도쿄올림픽 사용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세계 곳곳의 한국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호주에서는 182개의 점포를 가진 대형 할인몰 빅W가 전범기 문양의 티셔츠를 팔다 한국 교민의 항의를 받자 빅W 본사는 고객의 마음을 상하게 할 의도는 없었으며 호주 전체 매장에서 제품 판매를 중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박지성과 이영표가 한때 몸담았던 PSV 에인트호번이 일본 선수 도안 리스 영입을 하면서 SNS 홍보물에 전범기를 사용해 한국 팬들의 비난 여론이 심하게 일자 에인트호번은 곧바로 사과문을 통해 여러 사람이 불쾌하다고 여기는 이미지를 게시했으며 팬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것은 구단의 의도가 아니었다라고 해명하며 해당 전범기 문양을 즉시 교체하였습니다. 폴란드에서는 인턴십 중인 한국 대학생이 폴란드 주스의 전범기 문양을 발견하여 해당 주스를 생산한 폴란드 회사에 전범기 문양은 2차 세계대전 당시 벌어진 일본의 끔찍한 전쟁 범죄를 떠올리게 하는 제국주의 상징물이며 나치 하겐크로이츠 문양을 제품에 사용할 경우 폴란드인이 느끼게 될 슬픔에 대해 생각해 보았냐는 항의 메일을 보내고 SNS에서 이를 공론화하자 해당 업체는 불과 4일 만에 표지 디자인 교체가 아닌 해당 음료의 생산을 즉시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림픽 공식 후원사 최상위 등급 13개 기업 중 한국 기업은 삼성 1개인데 반해 일본은 3개 기업이 후원하고 있으며 총 후원액의 23%를 담당하고 있어 IOC가 일본이 눈치를 보는 것 아니냐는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IOC는 한국이 요청한 도쿄올림픽에서의 전범기 사용 금지를 사실상 거부하였으나 전범기의 실체가 한국인들에 의해 점차 세계사회에서 공론화되자 얼마 후 IOC는 스포츠 경기장에선 어떠한 정치적 시위도 없어야 된다며 게임 시간에 우려가 발생하면 각 사안별로 살펴보겠다며 조금 더 진전된 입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 한국인들이 전범기의 실체를 알려감으로써 정치적 목적이 없다는 일본의 주장이 점차 설득력을